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화분 언박싱 영상을 좀 찍어 볼 텐데요. 제가 여러 가지 언박싱도 찍고 뭐 화분이나 다육이들도 또 구경 다니면서 영상에 많이 담아봤는데 저는 이 화분은 처음 봤어요. 이게 농장에 가서 들어보니까 이 화분을 만드시는 분들이 약간 좀 노부부께서 이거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거라고 하네요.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유, 더 이렇게 좀 정이 가는 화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좀 여러 개를 새로 집에 좀 들여왔는데 여러 가지 사실 이제 화분들 종류가 많은데요. 이 화분이 이름이 이제 복남인데 왠지 화분을 만드신 분의 성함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<laughs> 해봐요. 여러분, 여기 앞에 있는 요 아이들이요, 이거 다 7,000원이거든요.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면 여기 앞에 있는 애들 다 7,000원짜리예요. 7,000원짜리가 좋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요렇게 약간 황금빛, 요렇게 황금빛으로 요런 느낌이에요. 지금 이런 데를 다, 이렇게 다 도장을 찍으셔가지고 이게 무늬를 다 내셨어요. 세상에. 이거를 찍는 것만 하더라도 이게 사실 정성이거든요. 그리고 요 화분도 다 이렇게 도장을 찍었어요. 꽃무늬 도장을. 요거는 또 꽃 포인트도 있고요. 요렇게 다 이게 수제분이다 보니까 아우, 세상에 정성이 다 이렇게 깃들여져 있어요. 이거를 이제 만드셨던 게 할머니를 생각하니까 아유, 손이 진짜 많이 갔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가는 화분인 거예요. 이것도 7,000원인데 이것보다는 이제 좀 사이즈가 좀 커지는 아이인데요. 꽃 모양이 안 달려있지만 사이즈가 좀 up이 된 아이도 똑같이 7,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셨고, 요거는 지금 이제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올린 화분은 아니지만 요거 지금 이제 물레로 만든 건데 이렇게 꽃을 달아주셨어요. 그래서 이 화분도 이게 지금 유약 색깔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굉장히 수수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거라 굉장히 뭐 이렇게 색감이나 모양이 화려한 아이들도 있지만 여기 있는 그 복남 화분이거든요. 이 복남 화분이 진짜 너무 뭐랄까요, 정말 너무 애정이 가는 그런 화분이었어요. 네, 옆에 제가 하나를 못 보여드린 아이도 여기 있네요. <laughs> 이거 좀 보세요. 너무 소박하지만 진짜 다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지 않아요, 화분이?
아유 참, 네, 이게 어떤 분들이 만들었는지 또 스토리를 들으니까 이 화분에 대한 뭔가 그 애정이 또 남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쁘게 한번, 네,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이것도 약간 좀 황토색, 황금빛 요 유약 색깔인데 요 하트를 지금 다 일일이 하트 도장을 찍어서 요거 좀 보세요. 이게 수제분이 아니면 이 느낌을 못 내는데요. 이거가 사이즈도 되게 괜찮은데 이게 만 원이었거든요. 10,000원짜리였거든요. 와, 요것도 너무 괜찮고 이 사이즈도 사이즈가 굉장히 이렇게 좀 큰 편인데도 가격대가 수제분으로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어가지고 아유, 요렇게 또 애정어린 화분들을 몇 개를 또 들여왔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 아이들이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정말 와, 이런 수제분은 저는 처음 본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? 요렇게 꽃을 단 곳에는 이렇게 또 정성스럽게 유약 색깔을 좀 달리 해주셔가지고 꼭 바구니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요 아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게 원래 30,000원짜리인데 24,000원으로 할인을 해주셔가지고 당연히 네, 요 아이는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농장에서 사가지고 온 앙팡금을 합식을 지금 여기에다가 해줄까 여기에다가 해줄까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. 요거는 사이즈가 수제분이라서 조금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요거는 30,000원짜리였거든요. 근데 사이즈가 진짜 커요. 무늬가 다 요렇게 생겨가지고 진짜 멋스럽고 진짜 너무 예쁜 아이들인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화려하거나 뭐가 이렇게 유약이 막 뭐가 많이 이렇게 칠해져 있지는 않지만 이 평소에 되게 제가 좋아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 화분들 보니까 다 진짜 너무 예뻤어요. <laughs> 네, 여러분 그 느낌이 좀 있지 않아요? 저는 이런 화분을 처음 봤어요. 제가 또 도자기를 만들다 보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어떻게 만들었는지 저는 사실 아니까 더 마음이 가더라고요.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이 이거를 만든다고 하시니까 앞으로도 다른 곳에서 이런 종류의 봉남 화분을 만나면 하나라도 이거를 더 좀 사드리면 더 좋겠다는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이게 너무, 네, 그냥 마음이 가지요. <laughs> 이렇게 정말 예쁜, 네, 봉남 화분을 한번 언박싱을 해봤습니다. 조금 더 제 채널을 통해서 이분들이 만드는 화분들이 조금 더 유명해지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사셨으면 하는 그런 좀 마음이 있어요. 조금 노부부께서 열심히 만드시는데 좀 보람을 느끼실 수 있도록 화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조금 더 좀 유명해지면 사는 사람들이 많으면 열심히 또 만들어서 또 용돈도 버시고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. 아무튼 네, 이거를 만드신 분들이 제 영상도 좀 봐주셨으면 참 좋겠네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이렇게 화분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. 같은 종류의 화분을 제가 이렇게 뭐 많이 사지는 않지만 이 화분들은 사실 더 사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이 정도까지 제가 새로 집으로 이렇게 초대를 해서 온 아이들인데요. 여러분들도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심이 농장 통해서 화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. 또 이분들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은 이왕이면 취향이 맞다면 네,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아이들 심어서 보여드릴게요. 앙팡금 심어서 조만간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